회사가 혹시 단기 매매증권을 갖고 있다면 기말에 평가를 해야 되겠죠. 취득해서 갖고 있다면 기말에 공정가치로 평가하도록 돼 있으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회사가 단기 매매증권을 취득을 했어요. 1,000원 주고 현금 주고 샀네요. 근데 이제 기말 결산 때 공정가치가 1,200원으로 튀었다. 12월 31일에 공정가치가 1,200원이 됐다면 지금 나는 장부에 1,000원 잡혀 있으니까 1,200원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단기 매매증권을 200 늘리고 여기 쓰는 이름이 단기 매매증권 평가 이익이라는 영업의 수익을 잡아주면 되겠고, 공정가치가 800원으로 떨어졌대요. 지금 1000 잡혀 있는데 800원으로 떨어졌으니까 200을 내려가지고 800이 되도록 만들면 되겠죠. 200을 떨어뜨리고, 그리고 여기 쓰는 이름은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 영업의 비용 이렇게 기말에 해야 된다. 요거 평가하는 건 이미 다 계정 과목 배울 때 다 배우신 거고요. 이건 결산 때 하는 거구나 라는 것만 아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어려운 게 수익과 비용의 발생 이연 이 얘기. 이건 바로 뒤쪽에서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7번 현금 과부족 계정을 정리하래요. 이것도 현금 과부족에서 배우셨죠? 연도 중에 현금의 차이가 벌어지면, 자, 장부에 현금이 1,000원. 그런데 금고 또는 뭐 시재가 돈이 800원밖에 없어요. 그럼 뭘 한다 그랬어요? 장부에 돈이 많고 금고에 돈이 적잖아. 이 금고는 건드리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장부를 건드려요. 장부가 돈이 많네요. 그러면 돈을 빼내면 되겠죠. 현금을 200원 줄여주면 장부하고 시재하고 똑같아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현금 과부족이라고 일시적으로 쓰고 그 원인을 찾죠. 연도 중에 찾으면 이걸 빼고 해당 원인의 계정 과목을 쓰면 돼. 근데 오늘 결산일이잖아. 결산일 현재까지 이게 안 밝혀져요. 그럼 이걸 그대로 놔두면 안 되지. 이거 빼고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비용 잡아야 되겠죠? 잡손실 이렇게 처리하시고. 반대로 현금 시재가 더 많아요. 연도 중에 현금 시재가 1,200원 있어. 금고에 돈이 많고 장부에 돈이 적네요. 장부에 돈을 넣어줘요. 현금. 그래서 맞춰 200. 그 이름을 일시적으로 현금 과부족이라고 이렇게 쓰고요. 원인을 찾습니다. 연도 중에. 원인을 찾아지면 이렇게 빼고 해당 계정 과목을 쓰고, 기말 결산 때까지 안 밝혀지면 이쪽에다가 잡이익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다. 이게 현금 과부족 계정의 정리입니다.
이 현금, 이런 분도 있던데, 현금 과부족 계정은 연도 중에 쓰는 거예요. 연도 중에 현금의 차이가 벌어졌을 때. 근데 오늘은 결산일이잖아요. 여러분 윗급수의 문제 나온 경우가 있는데 결산일 현재 현금 차이가 벌어진대요. 오늘은 12월 31일이야. 결산하려고 봤더니 장부에 돈이 1,000원 있고 금고에 시세가 돈이 800원밖에 없어요. 오늘은 12월 31일이라 그랬어요. 결산일이야. 뭐 장부에 돈이 많네요. 금고에 돈이 작아요. 장부에 돈을 빼면 되죠. 현금 빼요. 200. 그 여기 뭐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이걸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 현금 과부족 200. 이렇게 하고 끝내면 되겠어요? 오늘 무슨 날인데? 결산일이잖아. 결산일에 이걸 왜 해? 이게 연도 중이라면 이렇게 했다가 연도 중에 했던 것이 안 밝혀지니까 현금 과부족을 이제 정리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잡손실. 그런데 12월 30일 날 문제가 나왔는데 이걸 이렇게 하고 멈추면 되겠어요? 안 되지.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럼 결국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곧바로. 현금이 장부에 많다. 줄이고 오늘 12월 말이니까 그냥 바로 잡손실 처리해야지. 이걸 현금 과부족 만들었다가 다시 또 현금 과부족을 뺐다가 이렇게 할 필요 있겠어요? 바로 잡손실 처리하시면 돼요. 또는 뭐 잡익 처리하시고. 그 다음에 소모품 정리 볼게요. 소모품에 대한 회계 처리는 기중에 배우지 않았죠. 소모품을 샀을 때 회계 처리하는 방법이 자산으로 처리했다가 쓴 만큼을 비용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 비용으로 처리했다가 덜 쓴 만큼을 자산으로 돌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 둘 중에 한 가지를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제. 소모품 20만 원을 사왔습니다. 현금 지급했고요. 비용으로 처리하는 경우와 자산으로 처리하는 경우 볼게요. 첫 번째, 이 사람은 비용 처리해요. 사올 때 모두 다. 어떤 사람은 자산 처리해요. 자, 소모품을 20만 원 사왔다 그랬죠. 현금 주고 모두 다 비용 처리한대요. 그러니까 소모품비 비용 이렇게 처리하고, 이 사람은 자산 처리한대. 돈 주고 소모품 이렇게 해요. 자, 그리고 열심히 쓰겠죠. 쓰고 나서 이제 기말 결산일이 됐어요. 12월 31일인데 소모품을 안 쓴 게 얼마 있는가를 찾아봤습니다. 봤더니 미사용액이 80이래요. 덜 쓴 게.
80이라 80일 수가 없지. 8만 원이겠지. 자, 덜 쓴 게 8만 원이에요. 이 사람은 사올 때 모두 다 쓸 거야, 일단. 다 비용 처리했어요. 근데 안 쓴 게 있잖아. 8만 원이 안 썼기 때문에 쓴 건 얼마겠어요, 그럼? 12만 원을 썼겠죠. 12만 원이 사용돼 있을 거야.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다 썼다고 비용 처리했으니까 이 20만 원 중에 쓴 것이 12만 원이고 안 쓴 게 8만 원이니까 8만 원을 취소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소모품 비를 8만 원 취소시켜요. 이렇게 비용이 이쪽에 생기잖아요. 이 두 개가 만나서 이렇게 지워봐요. 그러면 12만 원이 소비가 됐다고 비용 처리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덜 수가 남아있으니까 이건 자산으로 돌려야 되겠죠. 소모품이라는 자산으로 이렇게 돌려놓습니다. 이렇게 사올 때 다 비용 처리했어. 덜 쓴 게 있으면 덜 쓴 만큼은 자산으로 돌려놔야 되고 그만큼 비용은 취소돼야 되고 이렇게. 자, 이 사람은 사올 때 다 자산으로 해놨어요. 근데 덜 쓴 게 8만 원 있다는 얘기는 12만 원을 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소모품을 12만 원만큼 빼내야 되겠죠. 자, 20만 원 잡혀있는데 12만 원을 빼버렸어요. 그럼 왼쪽에 얼마 남겠어요? 8만 원 남잖아. 소모품. 그리고 이제 썼으니까 쓴 만큼 소모품 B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 시험에 나오면 소모품을 샀는데 기말 결산 때 미사용액이 8만 원이더라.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럼 이제 이 사람이 답은 이건데 이렇게 한 사람과 이렇게 한 사람의 경우에 회계 처리가 달라지잖아요. 숫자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뭘 알아야 되겠어요? 사올 때 비용으로 처리하셨는지 자산으로 처리하셨는지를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비용으로 처리했다면 이렇게, 자산으로 처리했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지급금 과수금의 정리해 볼게요. 자, 연도 중에 현금의 지출이 있었는데요. 계정과목과 금액을 몰라서 일시적으로 쓰는 게 가지급금이죠. 그래서 연도 중에 이것의 원인이 밝혀지면 이거 빼고 해당 계정 과목으로 갈아 끼우면 돼요. 그런데 오늘은 기말 결산일이야. 12월 31일이 됐는데 이게 아직까지 안 밝혀져요. 그럼 이거 계속 놔두면 되겠어요? 밝혀내야 돼요. 밝혀내서 해당 계정 과목으로 돌려놔야 돼. 나도 모르는 걸 남한테 보고하면 되겠어? 찾아내서 밝혀야 되고요. 자, 현금 등의 유입이 있었는데 계정 과목과 금액을 알 수 없어서 쓰는 이름이 가수금이었어요. 연도 중에 썼어도 내용 밝혀지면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데 결산일이 됐어요. 내용을 밝혀서 가수금 정리하고 해당 계정 과목으로 바꿔놔야 됩니다. 이것들은 재무상태표에 보고되는 이름이 아니에요. 응? 그 원인을 찾아서 바꿔놔야 돼요. 자, 거기까지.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나오는 결산 정리 분개들의 내용이 되겠습니다.